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는요, 제가 이제 이런 코나폰을 샀다고 소개를 드렸었잖아요. 이 중에서 뭘 만들지 좀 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. 진짜 뭘 만들어야 될지를 몰랐었어요, 저. 진짜 모르겠어요. 지금도 좀 많이 헷갈려요. 뭘 만들어야 될까 하면서 생각을 했었는데요. 생각을 한 결과라고 해야 되나요? 생각을 한 결과 이거 동물 캔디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가격은 사천 원대 저번에 소개드렸었고요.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게 제대로 안 잘렸네요. 아, 에잇. 아, 아, 잘리지가 않아요. 아, 이게 뭐야. 이게 소환이 이렇게 됐어요. 아, 이렇게, 이렇게 있습니다. 일단 만드는 방법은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내용물 소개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거, 이거 막대, 나무 막대 네 개가 들어있고요. 이거는 이제 무슨 색인지 정확히 구분이 안 가는데요. 일단은 이런 마이크 같은 젤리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하고서 이 판이 들어있는데요. 이렇게 떼어서 이게 앞면, 이게 앞, 이게 두 개가 이게 앞면, 이게 뒷면으로 이어져요. 이렇게 겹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눌러서 만드는 거예요. 여기 설명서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제가 앞으로 코나폰을 진짜 자주 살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싸게 파는데도 알았고, 진짜 싸게 파는 대로 알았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엄마, 엄마 어떡해. 이렇게 이건 노란색이었네요. 노란색 이거 있고요.
어, 향기가, 아, 냄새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게, 음, 포도 같은, 이건 포도 같기도 하고요. 아, 이게 레몬이에요. 레몬 향기가 나고요. 이건 포도 향기가 나요. 그래가지고 이건 이제 레몬 마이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얘는 포도 마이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일단은 개 중에서 일단 하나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은요, 이 앞면, 앞태, 앞태가 있는 이거 판에다가 조금 떼서 이거를 두 개로 이렇게 나눠볼게요. 두 개로 나눠보고요. 손으로 써서 좀 더러워, 더럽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<laughs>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두 개로 나눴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쪽을 한번 이렇게 꾹꾹 눌러줄게요. 꾹꾹 눌러주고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 조금 하고요. 이거 조금 하고요. 섞을게요. 섞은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. 제가 내일은 아마 뭔가가 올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세요. 해주신 다음에 이 뒤태 토끼, <laughs> 토끼의 뒤태를 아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두 개를요, 이렇게 꾹꾹 눌러줄게요. 떼면요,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토끼님이 <laughs> 오호호, 손 떨린다. 오, 됐다. 오, 이쁘다. 이렇게 토끼님이 완성이 돼 있습니다. 어, 뭔가 좀 매끄럽고 귀엽네요. 하나 완성이고요. 또 하나. 이번에는요, 코끼리님의 뒤태를, 아니, 앞태를 <laughs> 완성시켜 보도록 할게요. 음. 이게 좀 통통하면 통통할수록 귀엽네요. 저도 이거 이번에 이거 처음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. 동영상은 진짜 미친 듯이 봤는데 이거, 이거 동영상 진짜 많이 봤는데요. 직접 만들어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코끼리님의 뒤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전 처음에 이 뒤태 보고서 <laughs> 귀여운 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이게 동영상이 좀 이상한 것 같네요. 한 다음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세요. 음, 됐다. 어, 잘 보이시나요?
이렇게 코끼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 토끼하고 코끼리 이 두 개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, 두 개 더 만들어보고 싶은데 어차피 똑같은 내용이니까요. 그냥 저 카메라 끄고 혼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요. 이번 방송은 아, 이 동물 캔디 만들기였고요. 하나가 더 있어요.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다음에 또 한번 만들도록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이걸로 인사할게요. 안녕. 바이바이.